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그 한국 K아트 미술의 꿈나무를 배출하시는 분이네요. 네.
아, 예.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네.
어떻게 되시죠?
저는 신정연이고요.
신정현, 예.
네네네.
미교의 신정연.
신정연. 네네.
예. 그 미교전에서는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가요?
저는 그냥 선생님 자격으로 출품을 했는데, 제가 5번째 지금 출품을 했어요.
예, 예. 예, 다섯 번째.
예, 저희 아이들하고 또 미술교육이란 건 일방적이가 아니라 쌍방향으로 저와 학생이 같이 어우러져서 요번에는 그냥 약간 축제같이 같이, 예, 협조하고.
음, 음, 그렇지. 음, 그렇네. 좀 전에 남기 선생님한테 살짝 엿들었는데요.
네.
좋은 상도 많이 받으신다고 그러네요.
아니에요. <laughs> 그렇진 않은데 아마 요번에 그냥 그 우수상하고 세계문화교류상 뭘 받나 봐요.
아닙니까? <laughs> 네. 음, 그래요?
저도 지금 알았어요. <laughs> 네네.
예, 대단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 운영하시는 교실의 아이들 작품을 좀 보러 갈까요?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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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입니다. 토마토 미술 창작소.
네네. 목동에 있는 토마토 미술 창작소입니다.
아, 목동에 있습니까?
네네.
예. 토마토 미술 창작소.
네.
그 선생님께서 교육하시는 대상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유치부 5살부터, 예, 중학생까지 하고 있어요.
유치부 중학생까지.
네네.
아, 입시부는 없고요.
예, 예.
어린이들을 상대로 중학생까지.
네네. 5살 때 와서 지금 중학교 2학년이 된 학생부터, 네네네.
오, 그러면 몇 년간 운영하신 겁니까?
저희는 아이들이 일단 5살 때 와서 중학생까지 하니까 거의 9년? 막 이렇게 다니죠.
9년, 9년, 10년.
네네네.
목동에서.
네.
아, 그렇구나. 예. 그 학생 작품을 하나하나 좀 한번 볼까요?
아, 그럴까요?
이름 정도라도 좀, 예.
그렇죠. 이리 와봐, 지호야. 우리 5학년 지호 학생이 그린 이 연필화를 너무 좋아해요.
왔어. 이야, 이야, 축하합니다. 나는 대학생이 그린 건 줄 알았어요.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아저씨가 대단하다 그러면 대단한 거야. 내가 인사동에 그 중견 작가, 인사동 전시하시는 작가 선생님 1000명 이상을 제가 인터뷰하고 다녔거든요. 내가 봐서 좋으면 대단한 거야. <laughs> 이름이 어떻게 되죠?
감사합니다.
이지호요.
이지오. 지금 어떻게 그린 거죠? 누구를 상대로 그린 겁니까?
지디라고 지드래요.
GD 연예인.
GD, 연예인.
연예인.
예.
<laughs>
약간 닮지 않았어요? 지금 닮았잖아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야, 그 연예인의 표정 중에서 학생이 좋아하는 표정을 따서 작업을 한 거네. 그렇죠?
네.
근데 이 주인공도 미술을, 그치, 잘하지.
이야,
이 사람도 미술 전시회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음, 이야, 오, 야, 대단합니다. 지금 이 눈매 표현한 거며 입술, 머리, 대단합니다. 예, 예. 아, 그 다음에 다른 학생.
세연아, 우리 세연이 주인공이에요.
오, 왔습니까? 오, 오, 쑥스러워서 안 되겠답니다.
아, 쑥스러워. 아니, 잘하는 친구인데.
일단 차례대로 쭉 한 학생씩, 예.
여기는 유치부예요.
예.
최수아 학생이라고 너무 열심히 하고, 예, 미술을 즐기는 학생이에요.
예. 음, 그 다음에 좀 쑥스러워하던 학생은 김세연.
네, 세연이가, 예, 김세연.
아, 가족이 같이 왔네요.
예, 자기가 달팽이를 지금 키우고 있대요.
오, 그렇지.
예, 그래서 저거를 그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예, 작가는 자기의 일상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쉽기도 하면서 어렵지요.
예. 예. 여기 이게 관찰일지예요.
여기, 관찰일지. 아,
그 다음에 예린이 학생이라고 제주도에 여행 갔다가 그 풍경을 그린 거예요.
이름이 누구죠?
정예린.
예, 정예. 예.
예, 제주의 바다예요.
제주의 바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제목이에요.
아,
<laughs> 전강은 6학년 학생입니다.
예, 예, 예. 무엇을 표현했나요?
정답을 알려드려야 되나요?
예, 예, 예.
본인은 코끼리가 약간 보이죠?
코끼리, 아, 코끼리.
근데 네, 정확하게 코끼리라고 표현을 하기가 여러분한테 어떤 상상을
에, 어려운 숙제를 주셨네요, 저한테.
좀 하시라고.
작가가 코끼리라면 코끼리죠, 뭐.
네네네.
좋습니다. 예.
아니, 작가는 코끼리가 아니라고 하지요.
<laughs> 예.
<laughs> 우리 건이, 예, 4학년, 예, 민건, 예, 4학년 학생이고요.
예, 제대로 이름을 밝혀주세요. 예, 예. 4학년,
네, 그림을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
또 가족이 왔네요.
예, 요즘 학생들이 또 좋아하는, 예, 애니메이션의 내용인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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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아진이는, 예, 2학년인데 이게 카피바라라고 요즘 유행하는 인형이 있어요.
예, 이하진.
그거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막 가방에도 몇 개씩 달고 다녀요.
제가, 제가 큰일 났습니다. 제가 64, 65살인데요.
그러니까 잘 모르시죠?
제가 몰라, 지금.
<laughs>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에 대해서 저도 공부해야 돼요.
예, 저도 2시간 뒤에 지금 손자를 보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정말 죽겠습니다, 아주.
네. 예. 그리고 유연우, 예, 유치부 학생인데, 예, 얘는 와, 좀 이렇게 상상력도 뛰어나고, 예, 예지력도 있어서, 예, 그림이 좀, 예, 밝고 예쁘죠.
유연호. 유치부? 우와. 오, 좋습니다. 예. 음,
이유진 학생, 예, 지금 2회째 출품인데, 동물들을 좋아해서 동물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림 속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좋네요. 이런 표현도 참 좋네요. 그죠?
네, 윤수를 약간 이렇게 표현했네요.
예. 음,
초등학생처럼.
희건이라는 학생은 2학년 관찰화를 너무 좋아해요.
예. 박희건. 예, 박희건.
예, 박희건. 이 더운 여름에 아이스크림 먹고 좀 시원하고 싶은가 봐요.
어,
의겸 1학년 학생인데,
예. 선생님이 워낙 아이들을 좋아하니까 승을 안 붙이시네. 예, 조의겸.
의겸이 조의겸.
예.
네, 저희가 이제 약간 톱니바퀴를 공부한 적이 있거든요.
예.
거기에 이렇게 나타났네요. 예, 예, 예.
다양한 재료를 썼네요. 거기에 또 의미가 있네요. 예.
그리고 김다나 학생은 6학년인데 호주로 여행을 가족이 다녀왔대요. 그래서 그 오페라 하우스를 배경으로 그렸어요.
그렇지.
그 다음에 정강현 중학교 2학년 학생, 저한테 5살 때 와서 지금까지 배우고 있는 중학생 학생인데 성실하고 의젓하고, 예, 다방면으로,
음. 오, 예. 이, 지금 이 학생이 얼굴을 다 표현을 다 안 했는데도
예, 눈, 코, 입을 표현을 안 했는데도 메시지가 전달이 되죠.
메시지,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중학생 정도의 스킬이라고 할까요? 예, 왜냐하면 얼굴 표정을 그리면 거기에 초점이 집중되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지.
근데 이 상황이 우리가 이렇게 낭비하면 안 되고, 예, 네네, 지금 막 에어컨을 팡팡 틀고 막 이렇게 낭비하면 안 된다는, 예, 그래서 큰 코 다칠 낭비예요.
음. 폐수가 흘러넘쳐. 예. 어, 지금 환경에 대한 메시지를, 큰 코 다치.
예, 제목도 재밌죠.
아, 음,
예, 본인들이 제목을 지었거든요. 그리고 3학년 신유화 학생인데, 우리 앞으로 지금 뭐 이렇게 그 자동차 변화도 많잖아요.
예,
예, 전기 자동차 뭐 이런 거, 그런 것을 이제 환경으로 앞으로는 이제, 예, 그렇게 바뀔 거라는 거.
음, 어, 음. 선생님이 환경에 관심이 많으신가 보다, 선생님도.
그리고 염재희 학생, 유치부.
예, 예, MJ. 예.
이 친구도 너무 아는 게 많은 거예요, 나름.
음,
매미를 떨어진 나무 밑에서 떨어진 매미를 가지고 와서 관찰할 정도로. 근데 여기는 이제 사마귀가 나타났죠?
음, 예,
예, 꽃밭을 좋아하는 사마귀인가 봐요. 우리 보통 꽃 옆에는 나비를 그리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예, 시선이 좀 다양한 친구예요.
아니, 자연을 제대로 관찰한 친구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지유리 학생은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가 봐요. 근데 이게, 예, 가끔 이렇게 보면 말은 안 해도 남자 여자 같잖아요.
예, 장지율. 예. 음.
좀, 예, 로맨틱한 그림이 2학년에서 나왔네.
초등학교 2학년 작품이에요.
네네네.
예, 예,
여행이란 작품이고. 우리 도진 학생은 뭐처럼 보이세요, 이게?
예. 예?
악어.
예, 악어죠. 예.
악어인데 비행기예요.
예, 악어 비행기.
예. 상상력도 좋고 잘하는 친구.
누구죠? 이도진.
이도진.
음, 음,
그 다음에 원제이. 제이는 이런 분식을 좋아하나 봐요.
음, 음,
그리고 어머니가 약간 이쪽에 종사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 거기에다가 아마 걸어놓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예.
자기네 어머니 가게에다가.
몇 학년이죠?
1학년이에요.
1학년. 와, 대단하네요.
예, 어머니 마음을 아는 딸이죠. 그래서, 예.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얼굴의 눈동자 표현이 너무 잘, 표현을 너무 잘했어요.
맛있는 표정. <laughs> 재밌게 나오죠.
입도 그렇고.
볼에 음식 넣어서 이렇게 볼이 좀 오동통한 그런 것 같이.
이야, 이거 약간 의심이 갑니다. 여기 입술 표정은 선생님이 해주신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자기, 예, 학생 작품이죠.
아닙니까? 이야, 이건 대단합니다, 이건. 이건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어머나, 저기, 이리 와봐. 인터뷰 좀 하자.
예, 예. 할까? 예, 예.
우리, 요 작품의 주인공이에요.
예, 선생님, 잠깐만. 아, 예.
유연우. 연우야, 연우, 우.
유연, 유연우.
연우의 작품 좀 얘기 소개해 줄래?
어디 있어요? 여기 몇 학년이죠?
저기 유치부예요.
유치부?
네, 유치부예요.
이야, 좀 전에도 엄청 선생님이 칭찬을 하셨는데, 이야,
얼마나? 제 작품 좀 가르쳐봐. 너 작품 좀. 제 작품이에요. 해봐.
작품 이야기 좀 해봐. 어디 놀러 갔었나요? 그러면.
그냥 그려봤어요.
그냥 그려봤어요? 그렇지. <laughs> 너무 잘 그렸어요.
여행도 잘 가잖아.
이건 저기 초등학교 6학년이 그린 작품이에요.
<laughs> 아니, 평소에는 더 잘 그려요.
평소엔 더 잘 그려.
네.
<laughs> 대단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누구 할까요?
아지.
예, 예, 예.
아진이가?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예.
우리 아진이 카피바라 좋아해.
안녕하세요.
가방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굽니까?
이아진 학생이에요. 예, 카피바라 좋아하는 카피바라 팬이에요.
이아진. 오, 카피바라.
예.
이야, 요즘에 이런 캐릭터 한번 빠지면,
예. 저도 아이들 덕분에 이런 카피바라 인형을 알게 됐거든요.
예, 작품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카피바라?
카피바라 사랑에 대해서 얘기해.
카피바라? <laughs> 미래의 작가님, 미래의 작가님.
편하게 해도 돼.
작가는 말이 많으면 안 돼.
그냥 편하게 얘기해.
고맙습니다. 예.
편집도 해주신대. 아진아, 카피바라 너 좋아하잖아.
카피바라가, 아저씨는 카피바라가 누군지 모르는데, 카피바라가 누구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카피바라는 설치류 중에서 가장 큰 설치류로 크면 69cm까지.
우와. 그래서 좋아하는 거야? 카피바라의 뭐가 좋아? 어떤 면이?
귀엽고
재밌어? 그리고 이제 크게 크는 꿈? 학생도 그런 큰 꿈을, 학생도 그런 큰 꿈을 갖고 있네? 큰 꿈. 예. 큰다는 것은 이제 좋은 사람이 되는 거지. 그죠? 예. 훌륭한 사람이 되는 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연우야.
인터뷰 하는 거죠.
맞아요.
예, 예.
연우야, 좀 얘기 좀 해봐. 괜찮아.
그거 내려놓고 해도 돼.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하듯이 얘기하면 돼.
엄마가 안고 있어야지. 그걸 살짝. 예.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잘 보이게.
엄마한테 얘기하듯이 얘기하면 돼.
야, 이게 지금 이 작품이 어디예요? 어디 놀러 갔었나요? 엄마하고?
엄마가 이야기해 주세요.
바다래요, 바다.
바다에, 와, 동해바다인가 보다. 바다에, 여긴 뭔가요? 여기 하트, 사랑, 엄마, 아빠. 그 다음에 누구죠?
연우예요, 크게 해봐.
이름이 누구지?
연우예요.
우연우, 유연우, 유연우의 한여름, 바다 이야기.
유연우.
유연우의 바다 이야기.
즐거운 바다야, 행복한 바다야?
즐거운 <laughs> 유연우의 행복한 바다.
무슨 바다예요? 즐거운 바다예요?
네, 고맙습니다.
엄청 말도 잘하고 즐거운 친구거든요.
고맙습니다. 어?
오늘 쑥쑥 먹어서 그런 거예요.
아, 괜찮아. 아니, 그냥 자연스럽고 좋아요.
평소에는 얼마나 말을 잘하고 즐게하고 그런.
자연스럽고. 자연. 어, 일단 입이 터지면 뭐 이따가 아주 그냥, 예.
일로 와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민건이요.
민건. 작품 좀 한번 볼까요? 민건 작품. 오, 버섯나라 같은데? 응?
그 닌텐도에서 그 피크민이라고 약간 그런 약간 캐릭터가 있는데 그걸 한번 그려봤어요.
애니메이션
그걸 한번 그려봤어? 몇 학년입니까?
4학년이요. 초등학교 4학년.
4학년이에요. 야, 작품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주시겠...
아, 이거 제목은 놀고 있는 피크민들이고요. 네. 네, 그 피크민들이 약간 조금 인기가 있고 귀여워서 한번 그려봤어요. 이걸 그리면 약간
주로 어떤 작품을 주로 그려요?
곤충, 네, 약간 좀 곤충 같은 것도 조금 그리고 바다도 약간 그리고.
동화나라 같은? 아, 곤충. 바다도 그리고. 그러면 이제 자연을 대상으로 해서 그리네요. 그죠? 제가 보니까 선생님은 자연 환경 보호, 뭐 지구 환경 온난화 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작가는 자연을 사랑해야 되고, 뭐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십니까?
아, 네,
그래서 학생도 그런 쪽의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하네요.
네.
더 하실 말씀 없습니까?
없네요.
아, 보통 때는 관찰하도 잘 그리고 상상력도 좋은 친구.
없습니까? <laughs> 관찰을, 상상력과 관찰력이.
이게 게임을 좋아하잖아요, 이때 아이들이. 이 게임 하는 거예요.
아, 게임기구나, 이게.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내가,
그래서 다른 그림도 잘 그리는데 이걸로 참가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래.
네네.
게임도 열심히 해야 돼. 엄마가 막 게임도 열심히 해야 돼. 요즘에는 게임도 열심히 해야 훌륭한 사람 되는 거야. <laughs> 고맙습니다. 야, 어디서 오셨습니까?
서울 양천구에서 왔습니다.
양천구에서 가까운 데서 오셨네. 그러면 우리 어린이를 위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인사동 나들이를 꼭 하셔야 됩니다.
아, 네.
그렇죠? 예. 미래의 화가를 모시고 사는데 인사동에 자주 나오셔야죠. 고맙습니다. 예.
연우야, 고개 숙이다.